어, 오히려 왜, 왜냐면 국민다육 아이들은 어, 웃자람이 상당히 심해요. 창 아가보이데스 창 같은 경우에는 차광막을 뭐 구십오 퍼센트를 해도 어, 상관이 없는데, 이런, 어, 아가보이데스, 아, 그러니까 뭐냐면은 이런 그 뭐 국민다육 아이들은 이렇게, 아, 차광을 많이 하면은 웃자람이 너무 심해갖고 아이들이 그래서 조금 그런데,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거를 다 밖으로 빼는 거예요. 어, 여기 지금 구십오 퍼센트짜리 차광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안전하게, 안전하게 이렇게 여러분, 어, 아이들이 그 생활을 하고 있고요. 지금 보시면은 되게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죠, 여러분. 자, 제가, 어, 어저께도 설명을 했는데 올해는 여러분 곰팡이병에 좀 자유롭습니다. 왜냐면은 비가 많이 안 왔어요. 대전은, 대전은 비가 많이 안 왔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보시면, 어, 다육이들이 상당히 깔끔한 모습을 하고 있죠. 여기도 비를 살짝살짝 맞았던 곳이에요. 그런데 어떤 탄저병이라든지 이런, 어, 것들이 없어요. 그만큼 뭐냐면 제가 이거 이 년 이상 키웠거든요. 건강하게 키웠지요. 건강하게 키우고 그 다음에 약도 이제 주기적으로 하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보시면 다육이들이 상당히, 어, 깔끔한 모습을 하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. 자, 물은요, 여러분 조금 더 있다가, 음, 저는 조금 더 있다가, 어, 줄 예정입니다. 물은 이렇게 살짝 빠졌지만 일단, 어, 지금은 여름에는, 어, 살리는 게 목적이니까, 어, 살리는 게 목적이고, 지금 이렇게, 에, 건강하게, 에, 키워낸 거에 대해서, 어, 조금, 어, 자부심을 느낍니다. 하지만 여러분 뭐냐면, 음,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. 어, 물을 한번 줘봐야 되는 게 알고, 물을 한번 줘봐야 되는, 대봐야 아는데, 제가 봐서는 괜찮을 것 같기는 해요. 어, 푸릇푸릇해도 여러분 어때요? 어, 살리기만 하면 되는겨, 지금은. 그래도 이렇게 푸릇푸릇하지만 아이들이, 어, 건강한 모습을 해서 좋고요. 저는 지금 아직은 기온이 좀 높아요. 안에 온도가 삼십삼 도더라고요. 조금 기온이 떨어지면, 어, 제가 뭐 살균 살충제도 할 거고, 거기에 플러스 뭐도 할 거냐면 물을 줄 거예요. 물을 주어서 키울 거예요, 여러분. 그래서 지금 제가 하나하나 보고 있는데 아이들이 너무너무 건강하고 이렇게 예뻐서 여러분들한테, 어, 동영상을 한번 올려봅니다. 아, 너무 튼튼하게 잘 컸습니다, 여러분. 아, <laughs> 힘들기는 한데 <laughs> 이렇게 잘 커주는 아이들이, 어, 너무 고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여러분, 저는 이따 찾아뵙겠습니다.